예, 국민 여러분, 국회의원의 한 사람으로서 대단히 부끄럽습니다. 엊그제 청문회 회의는 열렸습니다. 그러나 국민이 원하는 청문회는 우리 앞에 없었습니다. 저는 한 장의 사진이 생각납니다. 제가 대정부 질문에서 그 사진을 국회 본회의장에 올렸습니다. 국민적 피의자인, 전국민적 피의자인 강신명 전 경찰청장이 감히 며칠 있으면 남편과 사별을 할까 하면서 그 뒤에 앉아 계신 부인 앞에서 미소를 지으면서 인면수심에 사과 한마디 없는 경찰청장의 모습을 보면서 우리는 이것이 대한민국이다. 지금 또 일각에서 부검 이야기 나오는데 만약에 검찰이나 경찰이 백남기 농민에 대한 부검을 시도할 경우 이는 백남기 농민을 두 번 죽이는 것이다. 전국민적 저항에 부딪히는 계기가 될 것이다. 진짜 부검을 해야 될 것은 박근혜 정부의 썩어빠진 이 국정을 부검해야 되고, 그리고 우리의 농민을, 무고한 양민을 물대포로 쏘아 사격을 하게 한 대한민국 경찰을 부검해야 된다는 것을 저는 정의당에서 그리고 국회의원 한 사람으로서 분명히 말씀드립니다. 백남기 농민 그냥 돌아가시느냐 마느냐의 문제가 아니라 국민의 민주주의가 죽느냐 다시 살아나느냐, 죽음을 통해서 다시 민주주의가 살아난다면 우리는 그 죽음을 고귀하게 여길 것입니다. 그러나 지금 만약에 이 서울대병원의 정부가 다른 의도를 가지고 다른 행위를 한다면 국민이 용서치 않을 것이라는 것을 분명히 말씀드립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청문회 열리는데도 대단히 어려웠습니다. 그러나 국정감사와 특검을 통해서 철저히 이 문제를 파헤쳐야 된다는 것을 저희들의 임무와 사명으로 알고 그렇게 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